개띠는 충직하고 성실하며 타인에게 신뢰를 주는 성격을 지니고 있어요. 개띠 선생님들은 정의감이 강하고 공정성을 중시하며 불의를 참지 못하는 성향이 있어요. 또한 타인을 배려하고 협동심이 강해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긴답니다. 개띠는 12간지 중 11번째 띠로 갑술생, 병술생, 무술생, 경술생, 임술생을 포함해요. 오행으로는 술토에 해당하며 양의 기운을 지니고 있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선생님들의 따뜻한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어요. 그럼 지금부터 개띠의 6월 재물 운세를 시작할게요. 6월 1일 토요일. 오늘은 마치 거울 속에 비치는 모습이 서로 다르게 보이는 날이에요. 서로의 기준이 안개 속에서 흐려져 섣부른 판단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다툼의 씨앗이 될 수 있어요. 남의 일에 불필요한 조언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오늘은 조용히 관망하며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현명할 것이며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야 해요. 6월 2일 일요일. 오늘은 바다에서 항해 중인 선박이 떨어진 작은 짐을 찾기 위해 무리한 항로 변경을 선택하는 것과 같아요. 재물과 관련된 약속은 정확해야 하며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지 않아야 해요. 작은 것에 흔들리지 않고 약속한 방향으로 조심스럽게 항해한다면 큰 문제 없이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항해 조건이 완벽하지 않으니 모든 결정에 신중을 기하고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해요. 6월 3일 월요일. 오늘은 험난한 바다에서 항해하는 배가 조심스럽게 항로를 정해야 하는 날이에요. 재물과 관련된 약속이나 보증은 큰 손실을 초래할 수 있어요. 주변의 부탁이나 권유에 휩쓸리지 않도록 경고 신호를 내려야 해요. 특히 재물을 다루는 분들은 지출을 줄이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지혜로운 선택이 될 거예요. 6월 4일 화요일. 오늘은 마치 한가로운 오후의 도서관처럼 조용한 운세예요. 수많은 책 중에서 어떤 책을 선택할지는 본인의 의지에 달려 있으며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더욱 귀를 기울여야 해요. 주변의 속삭임에 쉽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6월 5일 수요일. 오늘은 날씨가 심하게 변덕을 부리는 것과 같은 형국이에요. 태양이 구름 사이로 비추며 따스함을 선사할 때도 있고 갑작스러운 소나기가 내려 계획을 흐트러뜨릴 때도 있어요. 그러나 무지개는 항상 비가 그친 뒤에 나타나듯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의 빛이 스며들 거예요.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더 넓은 시야를 얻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6월 6일 목요일. 오늘은 바다를 항해하는 선장이 약속한 항로를 벗어나는 상황과 같아요. 계획에 차질과 변동이 생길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해요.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은 지키기 어려울 수 있으니 약속의 기간을 넉넉히 잡는 것이 좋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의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6월 7일 금요일. 오늘은 산 정상에 오르는 등산객처럼 책임이라는 무게를 지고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하는 날이에요. 높은 지위에 오르는 성취감은 크지만 그만큼의 노력과 희생도 요구돼요. 얻는 것이 있으면 내어주어야 하는 것도 있는 법이에요. 그러나 그 과정에서 느끼는 성장의 기쁨은 여전히 달콤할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도 긍정적인 기운을 잃지 않고 균형을 잡아가야 해요. 6월 8일 토요일. 높은 산 정상에 서서 주변의 풍경을 한눈에 바라보는 것처럼 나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날이에요. 나의 판단력은 등대가 밤바다를 비추어 길을 안내하는 것처럼 뛰어나며 주변 사람들은 나의 능력을 알아챌 거예요. 선장이 항해를 위해 모든 준비를 갖추듯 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 보세요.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날이니 기회를 잡아 삶의 항로를 더욱 뚜렷하게 그려나가면 좋을 거예요. 6월 9일 일요일. 오늘은 날씨가 안 좋은 날 험난한 산행을 도전하려는 어리석은 등산객과 같아요. 무모한 도전은 피하는 것이 현명한 운세예요. 행운의 복권을 기대하기보다는 발밑에 돌을 조심하며 한 걸음씩 내딛는 것이 좋아요. 손에 잡힐 듯한 과일을 탐내지 않으면 나무에서 떨어져 다치는 일도 없을 거예요. 바람에 실려오는 꽃 향기를 즐기되 꽃을 따려 하지 않는 것이 오늘의 지혜로운 자세예요.
6월 10일 월요일. 오늘은 마치 풍요로운 가을이 찾아와 곡식이 무르익듯 나의 재산도 차곡차곡 쌓여가는 날이에요. 주변에서 나를 향한 신용과 신뢰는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자리를 잡고 있어요. 나의 역량은 가을 거리에 내걸린 풍성한 열매들처럼 눈부시게 발휘되고 있으니 이 기회를 잡아 더욱 세심하게 나의 능력을 발휘해 보세요. 이는 훗날 더 큰 수확을 가져다 줄 거예요. 6월 11일 화요일. 오늘은 예상치 못한 소나기가 급작스럽게 내리는 날이에요. 미리 준비한다면 재정의 건강을 해치지 않고 이 비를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물이 새는 곳을 미리 찾아내어 막는 것이 중요한 날이므로 평온한 마음으로 비가 그칠 때를 기다릴 수 있을 거예요. 6월 12일 수요일. 오늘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날이에요. 바람이 세차게 불어 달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많지만 너무 세차게 항해하다가는 배가 침몰할 수도 있어요. 목적지에 도달하더라도 안전하게 정박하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해요. 강한 바람은 나침반을 흔들어 방향을 잃게 만들 수 있으니 고집과 아집이 선장을 잘못된 항로로 이끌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6월 13일 목요일. 오늘은 긴 여정을 떠난 등산객이 정상에 오르기 전에 잠시 쉬어가는 것처럼 잠시 멈추고 숨을 고르는 것이 중요한 날이에요. 길 위에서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만날 수 있으니 미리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대한 결정이나 중요한 일은 시간을 두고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현명해요. 6월 14일 금요일. 오늘은 강한 바람에 의해 큰 나무의 가지가 부러지는 날이에요. 다툼이 많고 건강에 작은 신호가 나타날 수 있으니 자신의 기반을 튼튼히 해야 해요. 지위를 남용하는 것은 강풍에 큰 가지를 흔드는 것과 같아 결국 해가 될 수 있으니 오늘은 자신의 능력을 겸손하게 사용하고 조용히 내면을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6월 15일 토요일. 오늘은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주변 사람들의 요구에 따라 움직여야 하는 날이에요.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듯 본인의 노력도 깊고 튼튼해야 해요. 그러나 가을이 오면 나뭇잎이 떨어지듯 오늘은 얻기보다 잃는 것이 많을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하는 것이 좋아요. 6월 16일 일요일. 오늘은 햇살 가득한 정원에서 활짝 핀 꽃과 같은 날이에요.
당신의 능력과 성과가 눈부시게 빛나는 날이지만 그 아름다움이 부러움의 그늘을 만들 수도 있어요. 주변에는 당신의 성장을 기뻐하는 이들도 있지만 질투의 눈초리를 보내는 이들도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좋은 기운이 가득한 날이지만 바람에 흔들리지 않도록 뿌리를 굳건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6월 17일 월요일, 봄바람에 흩날리는 꽃잎들이 서로를 찾아가듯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날이에요. 정원에 피어나는 다양한 꽃들처럼 좋은 인연들이 나의 삶에 아름다운 색채를 더해줄 거예요. 모든 일의 흐름은 순항하는 배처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으니 이 기회를 잡아 흔들림 없이 나아가야 해요. 오늘은 모든 것이 번창하는 풍요로운 하루가 될 거예요. 6월 18일 화요일, 오늘은 정원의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 잡초를 뽑아내야 하듯 삶에서도 무언가를 포기해야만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잡초를 뽑아낸 자리에 꽃이 바로 피지 않을 수도 있어 기대했던 만큼의 수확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잡초를 제거함으로써 정원이 더욱 건강해지듯 포기한 것이 전부 헛되지 않았음을 알게 될 거예요. 6월 19일 수요일, 오늘은 봄날의 정원에서 꽃이 만발하듯 직장이나 가정에서 기쁨의 꽃이 피어나는 날이에요. 모든 일의 진행이 부드럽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은 큰 격려가 될 거예요. 행운은 뜻밖의 찾아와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니 오늘은 기쁨을 누리며 감사하는 날이에요. 6월 20일 목요일, 오늘은 한 폭의 그림처럼 나의 품격과 인격, 판단력이 빛나는 날이에요. 활동적인 분야에 몰두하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눈부신 존재감을 발휘할 거예요. 전반적으로 나에게 대단히 좋은 날이니 이 기회를 잡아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쳐야 해요. 6월 21일 금요일, 오늘은 바다를 항해하며 중요한 임무들을 처리해야 하는 날이에요. 가까운 사람들로 인한 문제가 예상치 못한 파도처럼 다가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험난한 항해가 예상되니 선원들을 잘 관리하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해요. 6월 22일 토요일, 오늘은 조용한 호수에 떠있는 작은 배와 같은 날이에요. 항해를 나서지 않는다면 큰 파도나 폭풍을 만날 일은 없을 거예요.
오늘은 현재의 평화로운 흐름을 즐기는 것이 좋아요. 6월 23일 일요일. 오늘은 숲속의 나무들이 서로의 뿌리를 얽히며 살아가는 것처럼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한 날이에요. 나무가 빠르게 자라려 하면 뿌리가 약해질 수 있듯이 성급하게 일을 추진하면 손실이 있을 수 있어요. 나무가 겨울을 기다리며 봄을 준비하듯 자중하고 인내하는 것이 필요해요. 6월 24일 월요일. 오늘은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고집이 세워질 수 있지만 마지막까지 꼼꼼히 살펴야 하는 날이에요. 작은 부분 하나하나가 중요할 거예요. 힘든 일에도 냉정함을 유지하며 안정된 항해를 이어가야 해요. 6월 25일 화요일. 오늘은 조각가가 마지막 손질을 하는 날이에요. 작업의 흐름은 평온하지만 한순간의 실수가 작품 전체를 망칠 수 있는 날이에요. 조각가처럼 세심하게 마무리해야 해요. 6월 26일 수요일. 오늘은 평소 문제가 없던 꽃밭에서 갑자기 해충이 나타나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에요. 문제를 미리 발견하고 대비해야 해요. 차분하게 주변을 살피고 세심한 관리를 해야 해요. 6월 27일 목요일. 오늘은 따뜻한 봄을 기다리는 겨울의 나무처럼 자신의 위치를 과신하고 성급하게 행동하면 낭패를 볼 수 있는 날이에요. 자중하며 적절한 시기를 기다려야 해요. 6월 28일 금요일. 오늘은 봄이 오면서 꽃들이 피듯 나의 삶에도 좋은 소식이 찾아오는 날이에요. 가까운 사람들에게 기쁨이 전해질 거예요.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세요. 6월 29일 토요일. 오늘은 해가 떠오르며 길을 밝히듯 나의 방향이 명확해지는 날이에요. 자녀가 있다면 그들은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줄 것이며 오늘은 기분 좋은 날로 삶의 활기를 불어넣을 거예요. 6월 30일 일요일. 오늘은 조용한 숲속의 나무와 같은 날이에요. 억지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되는 날이에요. 내면의 힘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그렇게 한다면 튼튼한 나무가 될 거예요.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보다는 스스로를 단단히 하는 데 주력해야 해요. 새로운 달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여러분의 삶에 활기찬 에너지를 불어넣을 거예요.
이 달에는 목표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가고 주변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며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기회로 삼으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작은 기쁨과 행복을 놓치지 말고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즐기세요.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긍정적인 마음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이를 극복해 나가세요. 6월에는 밝은 햇살처럼 대박 터지는 나날들이 펼쳐지길 바라며 여러분의 삶에 행복과 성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해요. 행운을 빌며 여러분의 앞날에 아름다운 꽃길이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기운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